안녕하세요. 정리주 실장입니다. 오늘은 풀빌라 좀 안내를 드려보고 싶은데요. 지금 여기는 영덕 파나크 오퍼레이티드 바이 소노의 76타입 유니트 아니고요. 풀빌라를 분양받으신 조율곡 <laughs> 본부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어서 영상 시작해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팀 하이엔드의 헤드 매니저세요.
많이 도와주고 계시죠?
저희 법인 대표님으로서 투자를 또 하셨다고 하시니까 그 소유를 하시게끔 분양 받으실 때까지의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오늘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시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그 전에도 이게 영상 저희 시작하기 전에도 말씀을 좀 나눠봤는데 이 결국에는 저희 같은 게 부동산 현업이잖아요.
네. 그렇죠.
얼마나 많이 재겠어요. 근데 그런 저도 그냥 가감없이 내부 사정을 알면 알수록 계약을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겠다 이런 생각까지 하면서 했는데 저는 이제 저희 팀하이엔드 법인으로 했죠. 네.
네. 그래서 저도 법인으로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하고 풀빌라가 궁금하신 분들, 그 내용을
저희 뭐 사전 미팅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희 영덕 파나크에 들어오기 전에도 제가 저희 회사 법인으로 계약을 하고 우리 매니저분들한테 예.
네. 네. 저희 복지, 직원 복지.
<laughs> 복지, 그쵸. 예.
네.
복지 개념으로다가 뭐 무료 숙박이라던가 우선 예약이라던가 이런 것도 이제 하게 해드리려고 이제 저희 계약한 것도 있어요.
네네.
근데 결국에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 개인 사업자, 여기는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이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 일반 임대 사업자를 내셔야 돼요.
네네. 네.
네.
개인적으로 등기를 내야 되는 건 거죠?
그렇죠. 개별 등기가 대신에 이제 숙박업 자체가 30호실 이상만 숙박을 그러니까 내 소유의 호실이 30개 업장, 그리고 컨시어지도 있어야 되고 되게 많이 개인이 하려면 복잡해요.
네.
일반 숙박업이 아니라서.
네네. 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위탁관리업체가 있기 때문에 일반 임대사업자만 내시고 보통 위탁을 맡기시게 되죠.
네. 그 위탁을 소노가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네.
예, 대신에 그 앞 소노와 저 사이에는 주식회사 파나크라는 이제 SPC가 있게 되고 소노에서 나오는 매출의 이익분을 다시 수분양자들한테 나눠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SPC가 되죠.
네. 네.
자,
그 지급을 하는 게 월별로 지급을 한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최초에는 저희가 분기별이었어요. 근데 왜냐하면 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게 월 이자가 나가잖아요.
네네.
물론 뭐 잔압을 뭐 풀빌라 기준으로 했을 때 10억 8천을 다 잔압하시고 나서 그렇게 수익을 얻으셔도 되지만은 보통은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대출을 통해서 하신단 말이죠.
네.
그 대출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이자가 매달 나가는데 수익금이 분기별로 나오게 되면 이자가 펑크가 나죠. 그래서 시행사에서 전화를 해서 요청을 해서 소노한테 전화 한 통으로 바로 달별 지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수익형 부동산인데 이게 좀 분기별로 나간다는 건 좀 부담이 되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그리고 뭐 그거 플러스 해가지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분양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주주가 된 거거든요.
이자 부분에서.
그래서 연말에 회계감사 보고서까지 같이 받아요. 그래서 투명하게 어디에서 매출이 많이 나왔는지 아니면 어떻게 배분이 됐는지 그런 회계감사 보고서까지 같이 받을 예정이죠.
법인 투자자님들께서는 좀 자세히 아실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뭐 법인으로 계약을 하시든 아니면 개인으로 하시든 크게 상관은 없어요.
네. 개인으로.
근데 다만 제가 법인으로 한 이유는 결국에는 저도 노후를 위해서 현금 파이프라인을 찾고 싶었거든요. 연금 개념인 거죠.
네.
저는 이제 저 법인에서 월급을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개인하고 법인하고 다른 점은 뭐 계약금부터 다 똑같습니다.
네네. 아, 네.
네, 모든 게 다 똑같은데 개인 사업자, 그러니까 개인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거기 영덕 쪽으로 해서 임대사업을 내셔야 되는데 법인 같은 경우에는 전국의 각각의 법인이 다 다르실 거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에도 어디 있죠? 저희 사무실?
저희는 동탄에 있죠.
그렇죠. 경기도 화성시에 있죠.
네. 네.
화성시 기반의 법인이기 때문에 나중에 등기 2024년 내후년, 그렇죠.
취득할 때?
11월에 등기를 치실 때는 이 티마인드 법인에 대한 지점을 내셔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런 좀 번거로움이 또 없잖아 있는데 다만 매입 비용 처리가 되는 게 뭐 일반 소노 회원권이나 뭐 아난티나 뭐 이런 회원권하고 다르게 여기는 부동산이란 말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건물 감가상각에 비례해서 예를 들어서 풀빌라가 저희가 공급가가 10억 8천이에요. 그러면은 10억 8천에 한 번에 매입 비용 처리가 되는 게 아니라 만약에 1년에 2천만 원, 3천만 원 정도 10년이면은 2억에서 3억이 되고 저희 이제 소노 같은 경우 위탁관리가 20년 플러스 자동 연장 5년이잖아요.
네. 그쵸. 25년.
25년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6억, 7억 정도로 이제 매입 비용 처리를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요거 포인트예요. 네. 우선은 풀빌라가 지금 파나크 오퍼레이티드 바이 소노 같은 경우는 호텔형하고 풀빌라형으로 나뉘는데 풀빌라가 45실이죠.
그렇죠.
네, 그 중에 하나를 지금 소유하게 되신 거잖아요.
네. 네. 이것도 나중에 모델하우스 오시면은 제가 왜 거기를 했는지도 알려드릴 거예요.
네. 저는 풀빌라를 오늘 안내를 드리고 싶었던 게 풀빌라를 가지고 수 있는 거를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가지고 계신다는.
아니, 갖고 싶은데 어떤 루트로 풀빌라를 보통은 뭐 본인이 건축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 그렇죠.
근데 여기는 풀빌라를 가지면서 내가 소유를 하면서 다만 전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거주는 안 되세요.
그렇죠.
안 되지만 위탁 수익률을 받으시면서 소유도 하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무료 숙박이라는 이제 회원 혜택도 있고, 이제 이런 부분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풀빌라 같은 경우에 저희 파나크 오퍼레이티드 바이 소노점은 operated by 등급의 소노의 1호점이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은 혜택이 있어요.
네네. 음,
내부적으로 보시면은 소노 같은 경우에도 다음 2호점, 3호점, 4호점에서는 이런 혜택을 좀 줄 수 있을까 걱정할 정도로 많은 혜택이 있거든요.
음,
그 혜택 중에 하나가 풀빌라에 한해서
네.
딱 특이한 동들이 있어요. 이 동들 같은 경우에는 별장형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음, 몇 가지, 몇 개 호실만요.
네, 몇 개 독채만요. 네.
그러면은 그것도 전입은 되지 않지만 별장형으로 따로 사용이 가능한 거네요.
네. 그렇죠. 저희도 이제 이 현장 진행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아니, 내가 10억 넘게 주고 사는데 내가 쓰고 싶은, 그렇죠.
음, 맞아요. 저도 문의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쓰지도 못하고 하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많으시다 보니까 소노 입장에서는 위탁관리해서 수익을 받아서 배분을 해야 되는데 이 빠진 호실들은 수익이 안 나죠.
네. 음, 음, 맞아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소노에서 많이 양보를 해서, 왜냐, 1호점이 잘 돼야 되거든요.
음,
그래야지 2호점, 3호점이 생기기 때문에 별장형을 만들어 줬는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예, 이 별장형 같은 경우에는 수익형이 또 있잖아요.
맞아요. 음, 음, 네. 네네.
1년, 2년 단위로 재계약을 계속할 수가 있어요. 20년 동안.
그럼 내가 올해는 만약에 예를 들면 올해는 내가 별장형으로 사용하겠다. 대신 관리비는 정산을 내고 올해는 1년은 그렇게 별장형으로 스테이를 할 수 있고 내가 원할 때, 그리고 다음 연도에는 내가 수익률을 받고 싶다.
예, 그렇죠.
임대 수익을 받고 싶다. 그럼 그게 이제 다시
바꾸시면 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저희 바운더리 자체가 이제 서울 경기이기 때문에 아마 많이 못 내려갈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대신에 저희 우리 매니저분들이 쓰시겠다고 하면은 제가 어차피 무기명이기 때문에 쓰게 해드릴 수 있는데, 경상권에 있는 법인 분들한테는 굉장히 요긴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직원들, 네. 많이 가실 수 있고, 네.
그렇죠. 왜냐면 저희가 기명이 아니고 무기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약만 하시거나 아니면 별장형 같은 경우에는 365일 계속해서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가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
네네. 네.
내 소유의 부동산이거든요.
그게 처음에는 없었어요.
없었죠. 네.
그래서 저도 문의가 왔던 손님한테, 아, 안 됩니다. 별장형이고, 이게 전입도 불가능하고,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했더니, 내가 계약을 어쨌든 등기를 치시는데, 내가 사용을 못한다?
네. 네.
네, 이게 아무래도 손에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몇 개 호실만 그런 거죠?
바뀌었죠. 네. 이게 왜냐면은 Operated by 소노 등급이 새로 생기면서 이게 소노 입장에서도 처음 하는 거거든요.
네. 그쵸.
위탁관리라는. 네. 그래서 아직 결정되지 않은 상황들이 많아요. 대신에 계속해서 새로운 결정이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풀빌라 같은 경우와 저희 제일 작은 호실이죠.
네.
주력 호실 48 같은 경우에 가격 차이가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회원도 등급이 있는데 가격 차이가 2.5배 정도가 난단 말이에요. 그럼 똑같은 혜택을 주면은 풀빌라 수분양자들은 억울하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 저희 파나크 계약하셔도 이 파나크에서 나오는 선물도 있긴 하지만 그 선물조차도 똑같단 말이에요.
혜택은 같은데. 네네.
그래서 그런 풀빌라 수분양자들을 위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게 그 영덕 파나크 주변에 이제 오션비치 CC라던가 이런 거를, 그렇죠.
네네. 골프장.
이제 무기명 회원권을 사서 1년에 뭐 한 10번 정도는 라운지, 무료 라운딩을 해준다던가 아니면은 뭐 조식 서비스를 무료로 해준다던가 풀빌라 같은 경우에.
네.
그리고 풀빌라동하고 호텔동 컨시어지를 사용을 하려면은 뭐 인피니티 풀이나 부대실을 사용하려면은 돌아서 가야 된단 말이죠.
네. 네네. 그쵸.
예, 요런 거를 카트 서비스를 해주신다던가.
약간 골프장에서 사용하는 카트처럼, 네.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뭔가가 계속 생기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8월 12일에 그랜드 오픈을 해서 중간에 또 바뀐 일정도 되게 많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영덕아이라던가 아니면은 해상 케이블카라던가 요런 그렇죠.
네네. 네. 대관람차하고 케이블카.
예, 요런 일정들 같은 경우에도 모델하우스 오시면은 자세하게 아실 수가 있죠.
네. 물론 파나크가 경북 최초로 지금 소노가 위탁 운영을 하면서 많은 혜택들이 있지만 주변 시설이 좀 더 있으면 아무래도 좀 추가되고 호재죠.
그렇죠. 인프라가 생기면서, 인프라가 생긴다는 거는 땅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저희 같은 경우에도 뭐 담보대출 비율이라던가 이런 게 훨씬 더 좋게 되는 거죠.
네. 풀빌라가 영덕이라고 서울 경기권에서 멀다고 좀 거기까지 어떻게 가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여행을 가면은 1년에 몇 번까지 그렇게 많이 안 가요. 네. 국내 여행이 보통 2박 3일 이 정도 아닌가요?
근데 솔직히 뭐 저희 초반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영덕 파나크 오퍼레이티드 바이 소노 같은 경우 단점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먼 거? 서울에서?
서울에서 먼 거죠. 네, 만약에 저도 제가 직접 쓸 거였으면은 양양이나 강릉에 있는 뭐 신라 모노그램 이런 거를 계약을 했겠죠.
네네.
근데 저도 완벽하게 수익형 부동산으로 봤기 때문에 계약을 한 거고, 그리고 특히나 뭐 경상권, 뭐 충남, 충북까지도 만약에 원하시게 되면 동해안 그 바다를 즐기신 분들한테는 훨씬 좋죠.
사람들이 많이 가서 좋은 곳을 찾아다니는 사람도 있는데 내가 먼저 그런 곳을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네. 엄청 많으시죠. 이제 그런 분들이 보통 가시는 게 솔비치 진도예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솔비치 진도 같은 경우에
더 멀지 않나요?
서울에서?
서울에서 진도 5시간 반 걸립니다.
진도는 저 친구, 진도 사는 친구가 한 명 있었거든요.
네.
걔는 별명이 진도예요. <laughs> 별명이 진도인데 엄청 멀어요.
네. 아, 진짜 멀어요.
예, 완전 섬처럼. 근데 이게 동해안 해안가에 있는 뭐 경북 최초니까 그렇게 멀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렇고요. 그리고 뭐 법인 대표님들은 더더욱 여행 많이 안 다니십니다.
맞아요.
네, 이래야죠.
그리고 이게 그 동해안 라인으로 동해 중부선이라는 이제 또 철도가 포항에서 속초까지 가기 때문에 뭐 하이킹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바이크 타시는 분들 자체가 그 7번 국도 따라서 쭉 다니시거든요.
네네네. 음, 음, 음,
그러면은 강원도랑 부산 빼고는 숙소가 없어요, 바닷가에.
음.
근데 저희가 생기죠. 네.
중간 지점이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소노 한번 찍고 가자, 파나크 한번 찍고 가자라고 될 수도 있고,
굉장히 표현이 고급스러우시네요.
그래요? <laughs> 인스타 이제 나중에 나오면은, 입소문 금방 날 겁니다. 거기가 어딘데? 라고 얘기를 시작하는데, 바다가 보이고, 소노가 한다 그러고, 뭔가 조금 프라이빗해 보이고, 아, 풀빌라, 프라이빗하죠.
그리고 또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저희 영덕파나크 호텔동 1층이 카페예요.
네네.
베이커리.
전체가요, 1층 전체가요.
네네.
네.
그래서 컨시어지, 그러니까 안내데스크가 있고 편의점이 있고 바다 쪽으로 이렇게 삼면이 다 바다예요. 그리고 옆에는 테라스가 있죠.
네.
근데 여기 만약에 스타벅스가 들어왔다고 생각을 만약에 해보세요. 그러면은 지역 명소가 될 거란 말이죠.
스타벅스 문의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왜냐면은 이 약간 랜드마크 느낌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영덕뿐만 아니라 그 근처에서도 그래도 view 맛집. 그래서 뭐 스타벅스 뭐 베이커리라든가 이런 걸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잘 아시는 스타벅스 아래라든가 네, 리저브라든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숙박하시는 분들 말고도 바다를 공유하고 사진 찍으시고 이런 분들도 충분히 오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네. 네. 아마 케이블카 타고 내려오셔서 갈 데 없어서 아마 오실 거예요.
그거죠. 네.
네.
그래서 커피 한 잔 드시고 케이블카 타고 내려가시면은 강구항이죠.
케이블카, 네.
네.
오셔서 대게 되시고, 뭐 영덕이, 네, 특산물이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도율국 본부장님께서는 풀빌라를 소유를 하시면서, 그리고 회원권 혜택도 받으시고,
네. 이게 회원권하고는 조금 다른 게 Operated by 소노 등급이 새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아직 정확하게 결정되진 않았어요.
음, 음, 음,
저희 계약서에도 보시면은 공급 계약서랑 위탁 계약서 두 개를 쓰시는 건데 6개월 전에 모든 게 확정된다고 적혀 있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소노 리조트 전국의 17군데 업장이라든가 새로 생기는 데도 마찬가지고 추후에 해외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거기서 사용하는, 당연하죠.
해외요? 음,
소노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해외 업장이 하나밖에 없죠.
음, 음,
베트남의 하이퐁이라는 소노. 네.
그래서 그런 해외 업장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그리고 그렇죠.
그건 6개월 전에
할인 혜택이 얼마나 있는지, 대신에 이 소노 리조트라던가 뭐 오션월드라던가 이런 것들은 다 같이 할인을 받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어느 정도, 그러면 그런 이제 혜택이 좀 주어질 거고요. 그리고 20년 플러스 5, 5년, 25년, 25년이면은 잠깐만 제 나이를 한번 생각해.
그렇죠. 자동 연장이죠. 네.
저 70 되기 전까지
계속 <laughs> 거기서 환갑전
맞아. 연회장 있어요.
그 9층에 있죠.
연회장 있어요. 저희
해상 결혼식, 야외 결혼식 이런 것도 되죠.
직원 혜택 가능한 건가요? 그쯤 되면은 내가 70는 넘은 것 같고, 아, 70는 넘었나?
그래서 좀
어떻게 되시죠?
왜냐면은 <laughs> 회원 혜택이 있기 때문에, 그 등급의 혜택이 있기 때문에 아마 할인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70는 안 넘었다.
그런 컨시어지 같은 부대시설 이용하는 것도.
맞아요.
네, 그렇죠.
연회장도 있고, 지금 제가 알기로는, 객실 수익률 말고도 전체 부대시설의 수익률까지 나눈다고 하니까,
부대시설까지. 이게 소노가 정말 엄청나게 많은 혜택을 주는 거죠.
그쵸. 이거는 공실이 없는 투자 상품.
맞습니다.
25년 나에게 공실 없이 걱정 안 해도 되는 그런 상품인 거네요.
저는 저한테 진짜 연금이에요.
저도 하나 갖고 싶어요.
얼른 하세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풀빌라가 좀 진입이 어려우신 분들은 호텔형도, 네, 혜택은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혜택이 있기 때문에 호텔형 48타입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일반 기본적으로 다른 현장하고 비교를 했을 때 저희 48 타입 자체가 굉장히 커요.
저 놀랬어요.
네, 1.5룸이기 때문에 안쪽에도 보시면은 뭐 이미 영상이 많이 올라가 있죠. 더블 베드가 2개 들어가서,
네, 맞아. 더블 베드보다 큰 것 같은데? 그래요?
더블 베드가 2개 들어가기 때문에
아, 그 김우빈이 있어서 그런 것 같겠다. 소노 거라 그랬죠?
소노 시즌.
네, 소노 시즌.
예, 모든, 그러니까 파나크 같은 경우에는 모든 객실에 소노 시즌 침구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4성급, 5성급 컨시어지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 이 더블 베드가 2개 있어서 4인 가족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1.5룸 개념의 48 타입인 거고.
네. 가능해요. 주방까지 있어서 취사가 다 가능, 다, 그러니까는 예전에는 콘도였는데 콘도의 윗단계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콘도라고는 할 수는 없고요. 좀 고급스러운 리조트?
그죠? 이제 급이 차이가 나는 거죠.
그렇죠.
4성급, 5성급 이렇게 되는 거죠.
사성, 네네. 아, 풀빌라 투자하고 싶다.
<laughs> 편하세요.
저는 그냥 종종 좀 혜택 좀 주어주세요.
<laughs> 네, 보너스 좀 드릴게요.
직원 복지로. 네. 네.
<laughs>
아, 그러면은 풀빌라를 지금 건립이 되어 있지 않아서, 좀 아쉽긴 한데요. 지금 여기 있는 곳이 76타입이잖아요.
네.
네.
풀빌라 유니트가 건립이 안 돼 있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저희가 아이소가 있고, 그리고 또 마침 저희 강남의 모델하우스에 오시면은 앞에 있는 식당 건물이 규모가 비슷해요.
네. 사실 어렵죠. 여기 논현동에서.
저희 풀빌라 독채가 3층 높이가 12m고 넓이가 11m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보통 오시면은 아이소만 보시니까 되게 작게 보세요.
음,
근데 나가서 제가 보여드리면 놀라세요.
어, 제가 영상 이렇게, 네, 아이소, 맞아.
이따가 한번 제가 잘 안 당기실 거예요. 이게 왜냐면은 되게 위풍당당해요.
음, 지금 밑에 있는 풀 수영장, 자쿠지?
네. 네네.
안 보이잖아요.
뭐가요?
사람이 지나가도 보이지가 않잖아요.
안 보이죠?
네.
굉장히 높습니다.
아,
제가 밑에 이따 내려가서 보여드릴게요.
아, 네.
좀 놀라세요, 다.
음,
한 분도 안 놀라신 분 없어요. 이렇게 크다고요, 이래요.
음,
근데 진짜 커요. 왜냐면은 처음에 막 이러세요. 오셔가지고. 아, 뭐 영덕이 10억이야. 아파트가 1억인데.
음,
근데 딱 해서 저만큼이고 요만큼입니다 말씀드리면 바닷가 앞에 이 정도 할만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음, 음, 음. 내가 따로 관리하지 않아도 되고, 뭐 자쿠지가 있지만 다 관리가 되고, 그리고 저희 호텔동 위층에 인피니티 풀이 있죠.
그럼요. 있죠.
네. 온수풀도 있고, 네.
있죠.
그런 거 다 같이 누리시면 되니까, 너무 좋네, 진짜.
그렇죠. <laughs> 아, 진짜 좋아요.
어떡하지? <laughs>
그래도 뭐 저희 처음에 투입했을 때도, 현장 투입했을 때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 또 개인적으로 막 1년 넘게 준비를 했던 현장이란 말이에요.
네. 음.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진행했던 현장 중에 top3 안에 들어요.
작년부터 했죠.
정말 좋은 현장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현재 분양하고 있는 생숙 현장 중에 분양률 top이에요, 지금.
음. 저는 이런 생숙은 처음 들어봤어요, 사실. 네, 그냥 일반적인 생숙하고 다르게 위탁 운영인데 그게 두 대명이 소노가 운영을 하고, 사실 독점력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경북의 경상권 바다에 대한 독점도 될 뿐더러 그 소노 같은 경우에 위탁 관리하는 업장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음,
뭐 정동진 솔랍이라던가 아니면 부산의 해운대 힐스테이트도 소노가 관리하거든요.
음, 네네.
근데 20년 플러스 5년이나 아니면 부대시설 전체에 대한 수익 배분이라던가 별장형, 수익형, 뭐 풀빌라 스위치라던가 이런 거는 영덕 파나크가 최초예요.
네. 음, 음,
그리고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이런 혜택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음,
네.
첫 번째니까 더 많이 신경을 쓰고,
많이 신경 쓰고 얘가 잘 돼야 돼요.
맞아요.
네.
네.
저도 내부 사정을 알기 때문에 계약하는데 망설임이 없어요.
음, 음, 25년, 25년. 이거를 매매를 지금은 아직 준비가 안 되어 있지만 매매도 안에서 가능하다고 들었어요.
네, 뭐냐면은 기존에 이제 소노 회원권 같은 경우에도 분양권 매매나 이런 걸 하잖아요.
음, 네네.
양도 같은 걸 한단 말이죠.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동산법에는 생활형 숙박시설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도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전매도 하실 수가 있고 나중에 매매도 하실 수가 있죠.
음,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주식회사 파나크에서 중개법인을 하나 끼고 그렇게 중개식으로 하겠죠.
네. 음, 네. 매물 중개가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환금성도 되고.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저희가 예상한, 그리고 많은 전문가분들이 또 심혈을 기울여서 1년 시뮬레이션 돌려가지고 나온 예상 수익률, 그건 이제 나중에 모델하우스 보면 보여드리겠지만은 그 수익률이 만약에 예상한 대로 나오게 되면 저는 한 칸 더 할 거예요.
음. 그렇죠. 굳이 내가 수익률이 나오는데 더 해야지, 팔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저도 뭐, 저희 사무실도 있고 여러 군데 동탄에 많이 묻어놨단 말이죠.
음, 네네.
근데 얘네는 제가 정리를 해도 이 파나크는 끝까지 갖고 갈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공실 걱정 없는데.
네. 그래서 정말 저한테는 좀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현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투자했다.
음, 음, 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전 나중에 좀 현금을 갖고 있어서 하고 싶으면 나는 피 주고 사야 되는 경우도 있겠네.
그럴 수 있죠. 왜냐면은 뭐 요즘 또 금리 많이 올라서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그래서 뭐 연준에서도 발표도 하고 올해 말까지 뭐 자이언트 스텝이나 빅 스텝 이제 계속 나올 것 같은데 금리가 계속 오르면은 지금 결국엔 금리 올리는 것 자체가 유동성, 현금 유동성이 너무 많아졌죠.
음,
코로나 때문에 돈이 많이 풀리면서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지금 막아놓는 건데 문제는 이게 계속 이렇게 가다는 경제가
네. 음. 이렇게 두진 않아요.
진짜 박살납니다. 그렇게 돼서 조금은 풀어주겠죠.
네.
그 시점이 이제 연준에서 발표한 이제 점도표를 보시게 되면은 2023년 내년 말부터 아마 조짐이 있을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계속 이제 금리는 올라가다가 저희가 준공이 내후년이에요.
24년 말.
네, 그리고 저희는 준공은 무이자입니다.
아, 네. 그거 되게 중요해요.
네, 네, 그래서 묻어놓고 저 같은 경우에도 묻어놓고 있다가 내후년 말쯤에 담보대출 받아서 네, 좋은 금리로 담보대출 받고 수익을 이제 창출하고 만약 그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수익률이 나오게 되면 저는 한 칸 더해서 월 1000이 목표예요.
음, 네. 음, 네. 음. 근데 그때 남아 있을까요?
저는 내부 사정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간에 좀 제가 갖고 오지 않을까요?
어, 네. 어, 네.
네.
좋네.
<laughs>
부러워서 그래요.
뭐 하실 수 있어요, 다. 저도 돈이 많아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아, 나도 48 타입은 뭐, 그쵸.
네.
지금 경기가 안 좋다고, 뭐, 위축된 상황에 뭐, 관망이라고 하시는데, 지금 투자자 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런 거 신경 안 쓰시죠.
그렇죠. 이게 부동산 투자는 결국 심리인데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고 해서 현장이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음.
48타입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순수익이 만약에 담보대출 이자를 빼시면은 한 180만 원에서 200만 원 사이에요. 48 타입이.
내가 가져갈 수 있는 돈이?
그렇죠. 순수익이요. 근데 이거는, 그렇죠.
순수익 이자 빼고?
근데 이거는 나중에 오시면은 제가 왜 이 계산이 나오는지, 물론 예상 수익이긴 하지만은 왜 이 계산이 나오는지 제가 해드릴 거예요.
응. 아, 네.
뭐 리주 매니저도 마찬가지고.
네. 네네.
그리고 풀빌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순수익이 500이 넘어요.
10억, 10억, 11억이 좀 안 되죠?
네, 10억 8천인데 한 달에 들어오는 순수익이 예상 순수익이지만은 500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때라면은 네, 저는 그 목표로 한 거예요.
음, 그쵸. 네. 저 1,000만 원 정도는,
그러면 경제적 자유를 누리지 않을까, 네, 싶은 생각이 좀 있었어요.
아, 네, 그러네요.
왜 이렇게 한숨을 쉬세요?
오늘은 아니 답답해서 그래요.
<laughs>
뭐 저희가 현장을 돌아다닐 때마다 현장이 뭐 좋은 현장을 가려고 노력도 하고 있지만 한다고 해서 저희가 다 계약은 할 수 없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근데 저희 본부장님께서는 여기다 싶은 거는 과감 없이 하시고 계세요, 지금. 투자자이신 거잖아요.
잘 아시잖아요.
네.
네, 저는 제가 들어간 현장도 그렇지만은 제가 항상 계약한다는 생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저도 많이 사죠. 그래서.
그쵸.
네, 아시잖아요.
네.
<laughs>
이제 곧 다음 달인가요?
다음 달 입주네 벌써.
다음 달.
네, 저희 사무실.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계속 하세요. 제가 요즘 부동산, 이제 저희도 이제 몸을 담고 있으니까 일을 많이 좀 들어보고 상황도 묻기도 하고 하는데, 투자하시는 분들은 현금 보유하고 계시면은 현금 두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렇죠. 뭐 지금 뭐 예금금리도 저도 얼마 전에 문자 받았는데 뭐 4.5% 막 준다고 하는데 한도가 있어요. 1억 맡겨서 450만 원 주는 거 아니에요. 50만 원 한도예요.
맞아요.
<laughs> 2만 5천 원, 5만 원 막 이래요.
지금 투자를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은 특히 생숙, 생활형 숙박시설에 고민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풀빌라가 좀 가지고 싶거나 그러신 분들은 영상 보고 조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
뭐 다른 사람들 지인한테 얘기할 때도 뭐 하루 가서 자, 내가 예약해줄게.
그렇죠.
Flex 또 요만큼 있어요, 저도.
맞아요. 요즘, 예전에, 아우, 나도 flex 하고 싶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뭐 가족이나 지인이나 저희 또 동생 같은 경우에도 뭐 계약을 했지만은 대구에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약해주는 거죠.
이제 그때서 입소문 나면 없다.
없죠.
그때는 없어요.
저는 수분양자니까.
네. 저도 열심히 해볼게요. 혜택 좀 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1박 주세요.
알겠습니다.
풀빌라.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파나크 오퍼레이티드 바이 소노의 본부장님, 조일국 매니저님과 함께 이야기했고요. 파나크 오퍼레이티드 바이 소노에 궁금하신 점, 풀빌라, 호텔형 다 모두 위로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